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바른길로 나아가기란 제목으로 요한복음 십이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입니다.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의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러라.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을 보니 그 이튿날에는 명절에 온 큰 무리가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오신다는 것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가지고 맞으러 나가 외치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올라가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소문을 들은 이스라엘에 있는 모든 백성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서 예수님을 맞으러 나와서 그들이 외칩니다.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곧 이스라엘의 왕이시여 하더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 왜 이렇게 신이 나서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와서 예수님을 향하여 이스라엘의 왕이라 부르짖는 것일까요? 이 시절, 이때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 로마의 탄압을 받고 있었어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즉 피지배의 계층에 놓여 있다는 것이죠. 이렇게 피지배의 계층에 놓여 있던 때가 한 번 더 있었어요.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흉년 가뭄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갔을 때 그때도 그들은 큰 고난을 겪습니다. 그때 그들이 왜 큰 고난을 겪었는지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그 당시 그 애굽에 있던 원래 살던 토속 민족보다 더 부하고 흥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어요. 근데 그들은 그것을 업신여기고 하찮게 여겼어요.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의 외면을 받고 노예로 전락한 비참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또다시 누군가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강대국에 의해서 나라가 침략받고 나라를 잃어버리는 수모를 겪으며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그게 바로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런 그들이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나왔어요. 이 종려나무 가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커다란 우상이었다는 사실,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들 또한 수많은 우상을 만들고 스스로 우상을 만들어 그것을 섬기는 경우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이 주어진 환경 가운데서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것으로 그들이 생각하는 제일 바른 길로 그들은 나아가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슬프게도 이것은 잘못된 것이었어요. 왜냐하면 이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저 부모에게 배운 대로 예배당에서 공회당에서 그들에게 가르치는 랍비의 말을 따라서 그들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 가지가 우상인지 알지 못하며 그것을 들고 그들이 배운 대로 선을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을 보니 예수는 한 어린 나귀를 보고 타시니 이는 기록된 바 시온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왕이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 함과 같더라. 제자들은 처음에 이 일을 깨닫지 못하였다가 예수께서 영광을 얻으신 후에야 이것이 예수께 대하여 기록된 것임과 사람들이 예수께 이같이 한 것임이 생각났더라. 그렇습니다. 당장 우리가 눈앞에 벌어지는 현상과 일에 대하여서는 우리가 바른 판단을 할 수 없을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지난 날을 돌아보고 그때 그 날 내게 있었던 일들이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나에게 좋은 일이었음을 깨달을 수 있는 날들이 많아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축복은 지금 당장 나에게는 저주일 수도 있고 지금 나에게는 고난일 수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 고난을 통해서, 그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희생제물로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단절된 관계 가운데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른 누구도 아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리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흠없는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고 하나님께 기도를 아뢰 때 그 기도가 하늘에 상달되어지는 기적을 맛볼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인하여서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고 하루를 마감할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 숨쉬는 놀라운 기적이에요. 오늘날에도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살아 숨쉴 때 우리는 우리의 소원을 하나님이 들으신 그대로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고 준비하고 축복해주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적, 이것은 우리가 당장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기 전까지는 우리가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신다는 사실이에요. 지금 내 현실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고 시궁창 같다 할지라도 결국 그 길 끝에 하나님이 나를 위해 예비하신 좋은 것, 나를 위한 좋은 것들이 예비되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찬송의 제단을 쌓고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작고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작은 감사를, 별거 아닌 우리 삶 가운데 소소한 것에 대한 그 감사 하나하나를 하나님은 기쁘시게 받은다는 사실, 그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성경 본문에 나와 있듯 이스라엘 백성들이 커다란 무지를 겪고 예수님을 향하여서 우상을 흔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들을 사랑하셨고 용서하셨으며 예수님 또한 그들의 그러한 모습들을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셨어요. 그들의 간절함을 보셨어요. 우리가 무지함을 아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아우르고 또 용서하시고 또, 또 다시 우리에게 커다란 사랑을 베풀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희생제물로서의 준비를 해 나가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성경 구절들을 보겠습니다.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때에 함께 있던 무리가 증언한지라. 이에 무리가 예수를 맞음은 이 표적 행하심을 들었음이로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구원의 계획을 알지 못했어요. 다만 이들은 들었습니다. 그들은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천국을 외치고 천국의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적을 행하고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을 내어 쫓으며 죽은 자를 살렸을 때 그 기적들을 이스라엘 민족들은 보았고 그것을 믿었다는 사실입니다. 그 기적을 행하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메시아를 보내주었다. 그 메시아가 우리의 수도에 들어왔다. 메시아가 우리의 왕이 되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는 확고한 믿음을 가지고 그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서 예수님을 향하여 축복의 말씀을 쏟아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을 보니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하니라. 바리새인들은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지배자의 계층이었고 식자의 계층이었어요. 똑똑한 사람들이었어요. 바리새인의 직분을 가진 자들, 그들은 분명 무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에 비해서 많은 것을 알고 또 많은 것을 볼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들이 이야기합니다. 보라, 온 세상이 그를 따르는도다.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기적을 통하여서 그들이 그동안 해왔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고 치리하며 그들을 위로하였던 그 모든 일들이 쓸데없었다 고백합니다. 바리새인들이 서로 말하되 볼지어다 너희 하는 일이 쓸데없다. 바리새인들이 서로서로 쳐다보면서 우리들이 했던 일이 쓸데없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봐라, 예수님께서 오시니 그동안 우리가 했던 그 일들이 다 의미가 없어졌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행한 일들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를 따르는, 따르는 그들의 예수님을 따르는 그 모습을 보며 허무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은 늘 하나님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또 그것을 알지 못하면서 우리는 아둥바둥 내가 내 힘으로 내 삶의 모든 것을 쟁취하였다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오늘 이 성경 본문 마지막에 나온 바리새인들 역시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과 예수님을 따르는 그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을 보며 그들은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들이 행한 것들, 그들이 그동안 지내온 세월 가운데 그들이 할 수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이 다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비롯되어지고 하나님에 의해 허락되어진 작은 일에 불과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그러한 것들이 있으시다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간절히 원하면 원할수록 하나님 앞에 나서게 되시기 바랍니다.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하게 소원하고 외칠 때 하나님은 그 소원을 들으시고 하나님은 그 믿음을 시험하시고 그 믿음에 합당한 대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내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예루살렘으로 입성하고 계십니다. 그 가운데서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향하여서 환호를 하고 또 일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그러한 모습들을 보며 지난날에 자신들이 했던 그 모든 것들이 아무 의미 없는 쓸데없는 일이었음을 깨닫고 허무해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나를 돌아보고 지난날의 나를 돌아보고 내가 했던 그 모든 일들이 바리새인들이 했던 것과 같이 허망한 일들이 없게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바른 길로 나아가게 될 것이며 우리가 가는 그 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영광된 빛을 비추시고 예수님께서 먼저 앞서가시며 우리의 갈 길을 밝히 비춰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세상 가운데 진리를 찾고 밝은 빛을 따라 그 빛의 길을 걸어갈 수 있게 되시기 바랍니다. 바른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천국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도구로서 훌륭하게 쓰임받고 인정받고 하나님의 축복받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더할 나위 없는 커다란 증거임을 믿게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살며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는 자의 모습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길을 잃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이 큰 등불이 되어서 우리의 심령을 울리고 우리의 환경을 변화시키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들 가운데 더욱더 큰 쓰임을 받고 더 큰 축복을 받으며 늘 아버지 하나님의 자랑이 될 수 있는 우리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늘 좋은 것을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